시골 우유. 거절. 손님들 오실 시간이니까 산딸기 시럽을 준비하도록. 응, 아니야. 이도 선생님 이하는거 구경하네요. 거절. <laughs> 믹서기에 산딸기를 넣고 버튼을 누르면. 잠깐만요. 형님 지금 뭐하시는 거예요? 갑자기 왜 그래? 산딸기를 믹서기로 갈면 비타민과 라이코펜이 파괴되고 입자가 물러져서 맛이 없어진다고요. 이뭔 개소리야! 기다려요 맷돌 속에 산딸기를 넣고 아, 돌리고 돌리고 A FEW MOMENTS LATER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손님들 기다리지 왠맷돌? 다 됐다 한번 맛보세요